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고수 채널 잠뜰.
수요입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아, 오늘 크리스마스예요. 아, 크리스마스.
네, 오늘은 아니지만 네, 일단은 드세요. 푸딩을 준비했는데 일단 드세요.
아, 이거 그냥 먹어요 지금?
네, 먹어요, 먹어, 먹어.
이거 내가 좋아하는 거 아니야?
맞아요.
왜 먹이지?
먹으면서 합시다.
아, 저 괜찮은데 안 먹어도.
아, 먹어야 돼, 먹어야 돼.
왜 먹어야 되지?
저희가 우리 저번에 했던 컨텐츠 기억나요?
네. 아니요.
공감하는 거.
네네네네.
그거를 할 때 저희가 배웠던 점이 뭐가 있어요?
그렇구나.
<laughs> 이해하기 이런 것도 있고 경청도 해야 돼요.
있어요. 경청. 상대방 말 열심히 들으라고?
경청을 하는 게 좀 중요하죠.
네.
그래서 맛있다, 맛있다.
이거 상한 거야?
와, 진짜 맛있다. 어?
상한 거야?
아니?
<laughs>
<laughs> 아니, 우리가 뭘 상한 걸 줘.
아, 그러니까 뭐, 왜 이렇게 거창하게 말해?
일단은 잘 들으시면서 제가 얘기를 드릴게요. 그러니까 크리스마스 하면 생각나는 게 뭐예요?
산타 할아버지.
산타 할아버지가 뭘 해요?
선물 주시죠?
그쵸? 그래서 잠뜰님한테 우리 직원분들이 잠뜰님께 업무 효율 향상을 위해 약간 요청드린 게 있어요.
선물 준대요?
업무 효율 향상을 위해. 여러분, 사심이 아니라 업무 효율 향상입니다.
네네네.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리스트를 좀 뽑아왔는데,
그러면은 이 모든 것들을 받아들여주면 본인들도 더 잘한대요?
그럼요. 한번 읽어드릴게요. 일단 우재님입니다. 첫 번째로.
아, 익명이 아니에요?
아시죠, 우재님?
네. <laughs>
우재님. 평생 집에 도착하는 불닭볶음면을
불닭을 좋아하나 우재가?
엄청 좋아한대. 그래서 불닭볶음면을 평생 먹을 수 있다니 럭키 비키잖아.
괜찮나? 평생 불닭볶음면 먹어도?
맨날 먹진 않겠지. 뭐 일주일에 한두 번 이렇게 먹겠지. 원한대요.
그래요.
오! 우재야, 내가 해냈다, 우재!
우재님, 알겠습니다.
다음은 또니님.
익명이 아닌 거죠, 그러니까?
아, 네, 익명 아니에요.
<laughs>
익명 아니에요. 익명 아니라고 내가 얘기했어. 또니님은 세 가지가 있어요.
패스.
또니님은 첫 번째로 노트북.
네?
새 노트북이 필요할 것 같다 하십니다.
네. 열심히 월급 모아서 사시고요.
네, 다음 온수매트.
다음. 온수매트요?
<laughs> 네, 전기장판은 너무 뜨겁고 건조해가지고 저의 소중한 피부가 상할 수도 있어서 <laughs> 온도 조절이 섬세하고
춥대요? 이미 상한 거 아니에요? 온수매트가 들어온다고 해서 딱히 해결될 것 같지 않은데?
아, 그렇구나.
건조했구나. 감정이 건조해질 것 같아. 얼만데요?
이거가 그 노트북.
<laughs> 180만 원이요?
네, 그리고 이게 온수 매트 35만원.
그리고 또 세 번째부터 들어보요.
세 번째는 의자.
다 들어보고 제가 무슨 의자?
잠들님, 제가 이 의자를 보고 문장이 하나 생각났습니다. 세계 최고의 작가도 하루의 시작은 의자에 앉는 것부터다.
미수반이나 열심히 쓰라 그러지.
지금 쓰는 의자는 허리가 뻣뻣해져서 15분 일하고 30분 휴식해야 합니다.
야, 쓸 사람은 다 써.
저는 이 의자에 앉아서 영감이 폭발할 때 바로 메모할 수 있게 팔걸이가 완벽한 각도로 조절되고 등받이 아시는 거예요.
야, 됐고 보여줘. 뭔데?
그러니까 또니 거를 다 사주면 400만 원 정도가 드네요. 일단 네, 또니님은 다음 주에 1대1 잡겠습니다.
<laughs>
제가 알아서 처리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우리 디자이너님이죠. 육토님.
이분 또 몇 갠데요?
세 가지 있어요, 이분도. 일단은 약한 거부터 불러드릴게. 의자. 근데 지금 부엌 의자를 쓰고 계시대요.
왜 그랬대?
너무 힘들대요.
그러니까 빨리 의자에 사지 그랬어.
아, 그렇구나. 힘들었겠다.
그러니까 왜 사서 고생?
아, 해보라고. 힘들었겠다.
쿠팡에서 사면 다음 나올 텐데 왜 그러는 거야?
자, 다음 노트북.
힘들긴 했겠네.
최근에 컴퓨터가 터지고 깨달은 게 있습니다. 나에겐 작업용 노트북이 하나쯤은 있어야 한다는 걸.
백업을 잘 하시면 됩니다.
<laughs> 근데 컴퓨터가 혹시 고장나거나 그러면은 업무가 안 되니까 얘 노트북이 하나 필요할 것 같다고 하십니다.
응. 응. 그렇구나.
다음 거 불러드려요?
네, 이건 좀 센 건가 보죠?
네. <laughs> 자취집. 원활한 작업과 미팅, 커뮤니케이션을 위해 서울에서 자취를 시작해야 할 것 같지만 최근 오르는 물가 때문에 발목을 좀 잡는다. <laughs>
주님. <laughs> 일단 사시라고 하세요. 사는데 큰 지장 없으면 사세요, 그냥.
아, 육토님 죄송합니다. 네, 일단 세 가지 읽어드렸고 다음 분, 네, 오세요.
네. 너야?
이분 농님이신데, 자, 첫 번째로 집 단열벽지와 미세 방충망 시공을 요청하셨습니다.
집에 고양이 있잖아. 고양이가 알아서 잡아다 그래, 벌레는.
점점 겨울이 오고 너무 추워서 일을 할 때 몸이 떨려와서 책상에 앉아있기 너무 힘들다.
<laughs> 네, 다음. 다음. 이불에서 하세요.
아니, 끝까지 들어보세요.
자택근무인데.
집에 반려동물이 있기 때문에 미세한 벌레들이 들어와서 제 반려동물한테 해가 될까 걱정돼서 일에 손이 안 잡혀요.
야, 고양이가 먹이사슬 위야.
제 고양이 사진을 한번 봐주세요.
오, 너무
똥이 아니야, 똥이.
이 아이가 너무 걱정되죠.
귀여워.
<laughs> 아, 콩이.
콩이.
다음.
자, 다음 벽제갈비 꽃갈비.
어? 사달라고?
맛있겠다.
네.
그래? 벽지가 꽃갈비살 얼마야?
벽제갈비 오케이.
아니, 왜 이렇게 비싸? 꽃갈비살만 들어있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이거?
근데 꽃갈비살만 있는 건 93만원 정도.
사드릴게요. 93만 원?
<laughs>
고기는 먹다가, 어? 죽고 싶나.
자, 마지막 캐나다 밴쿠버 고래 관찰 투어에 가고 싶으시다고 하십니다.
그래, 고래, 여기 한국 고래 실컷 봐.
잠뜰이 못 그리겠어요.
<laughs> 다음, 저 먼저 할게요.
에, 너야?
저도 있어요, 사실.
그래, 해봐.
저는 아이패드 프로 12.9인치.
이거 왜 필요한데?
저는 새로운 모니터가 필요해요. 맨날 이 16인치 맥북으로 한 화면으로 이렇게 작업을 하다 보니까 모니터도 되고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아이패드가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하면 되잖아. 내가 쓰던 모니터 줄게. 너 그림 못 그리잖아.
이제부터 좀 그리려고.
아니, 늦었어.
업무 효율이 많이 늘어날 것 같아요.
그리고 그림은 재능의 영역이 한 50% 될 거야. 넌 안 돼, 이미. 그러니까 너는 그림에 투자하는 것보다는 지금 편집이나 촬영 기술 더 익히는 게 나아.
다음,
카메라 한 대 더 사줄게, 고수 채널.
좀 괜찮을지도. 일단은 다음 거, 키보드.
너는 지금 키보드가 아니고 컴퓨터를 바꿔준다니까?
얘는 지금 컴퓨터가 시급해.
오케이. 오케이, 컴퓨터 바꾼다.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컴퓨터 바꾼 김에 키보드 같이 해줄게요.
오케이! 나는 해냈다. 다음 공룡님 마지막이에요.
걔 거는 꼭 봐야 돼?
그냥 일단 읽어드릴게요.
읽어봐.
사유부터. 미팅을 가는데 상대 회사에서 무시하지 않기 위해
걔 상대 회사랑 미팅 안 하는데?
시계는 상당히 중요한 액세서리일 수도 있대요.
그거 최근에 내가 걔한테 한 말이야.
혹시 이 제품 아시나요?
뭐예요? 어디서 찾아왔지 이런 걸? 가격이 3억 8,650만 원 세금 포함.
야, 그래도 세금 포함이네, 다행히.
이쁘긴 하네 진짜. 야, 죽인다. 그래 형준아, 돈 열심히 모아서 네가 사라잉.
그래, 형준아 돈 열심히 모을 이유가 생겼네.
그 형준아, 저런 시계는 솔직히 말해서 끼고 다니면은 와, 저 사람이 시간관념이 대단하다가 아니라 와, 미친 부자다밖에 <laughs> 생각 안 나.
어쨌든 오늘 얻은 거 우재 불닭볶음면 평생, 그리고 저 컴퓨터랑 <laughs> 로지텍 키보드, 벽제갈비까지.
벽제갈비. 또니는 미팅. 잠들고 오붓한 1대1 미팅.
한마디씩 해주세요. 전체적으로 한마디.
누구한테요?
제일 생각나는 사람한테.
회사라는 것이 참
난 얻었거든.
가족 같습니다.
가족이죠?
네. 근데 가족끼리 바라는 게 너무 많으면 안 돼요. 또 한 사람한테만 해줄 수 없어서 다 해주고 싶은데 이 사람 해주면 저 사람 해줘야 돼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맞아요, 맞아요.
아무튼 저는 참 우리 회사 사람들이 좋고 오래 함께 갔으면 좋겠고 그럴 수 있도록 여러분이 협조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저 오래 가고 싶어요, 여러분. 아무튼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고요.
정말 따뜻한 크리스마스예요.
한 해를 마무리하는 고수채널 영상으로서 정말 대박. 제가 선물 또 다 증정해드리도록 할게요. 우리 연말에 지금 찍을 때는 아직 정확히 어디서 만날지 모르겠지만 우리 한번 이제 연말 회식하려고 하거든요. 여기에 나온 상품들을 제가 모두에게 줄 수 없으면 추첨을 통해서 럭키 드로우, 아니 미친 장난해?
3억 8천만 원짜리.
회사 팔 생각이야? 노트북 이런 거 있죠?
오,
의자 이런 거 우리 진짜 재택근무할 때 꼭 필요한 것들 아닙니까? 그런 것들은 제가 럭키 드로우 같은 거나 올 한 해 열심히 일한 그런 직원을 우리가 투표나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잘한 사람한테 주도록 하겠습니다.
맞아.
아무튼 여러분도 행복하고 따뜻한 크리스마스 보내시고 저희 오늘 또 이렇게 가족분들과 함께해서 행복하네요.
네, 하하하하.
<laughs>
행복하다.
이렇게 뜻깊은 공간에서 할 수 있는 컨텐츠가 다양했을 텐데 하필 또 이런 컨텐츠를 가져오셔가지고 제 속을 뒤집어 놓고 <laughs> 감사합니다. 아무튼 여러분들도 행복한 연말 되시고요. 저희는 고수채널 또 내년에도 열심히 해볼 테니까 계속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그럼 안녕. 어때요?
귀여워요. <laughs>
<laughs> 바보 같은데?
행복하다.
귀여운데? <laughs> 왜 이렇게 웃기지? 짤 생성.
뒤에 비하인드로.